네, 현재 비트코인이 전고점 넘기고 36K를 돌파 못하고 현재 조정이 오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여기 돌파 시원하게 나온 이후에 흐르는 상황에서 영상을 찍어 올렸을 때 여기서 이 구간 돌파한 이후에 지금 지지받을 만한 구간 대략 33K 정도, 여기서는 이제 롱을 받을 계획이다. 그리고 저는 지지받고 다시 간다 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후에 공유드린 내용들 같이 보면서 현재 흐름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조정을 올 때 한 번 더 내려오면서 RSI를 쭉 식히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었고요. 내려오면 다시 롱을 받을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더리움을 봤을 때 이더는 여기를 돌파를 하고 지지받을 만한 자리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다이버 컨펌도 있었거든요. 이더에서는. 그래서 이더가 컨펌을 받고 같이 지지를 받고 갈지 아니면 비트가 한 번 더 빠지면서 여기서 받고 갈지 고민을 하다가 그냥 기다렸습니다. 기다리고 올라왔을 때도 지금 컨펌이 있죠. 그리고 채널이 있었고, 그래서 위에서 여기 숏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숏 기다리고 숏을 쳤는데 한번 손절이 나가고 채널 상단에서 다시 숏을 들어가서 다시 숏으로 이제 익절을 하고 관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짧게 숏 타점이 있긴 했었고, 다시 또 저는 내려와서 여기 한 번 더 깨지면 여기서 받을 생각으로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흐름을 봤을 때 RSI는 계속 빠지죠. 빠지면서 우상향 하는데 일단은 내려오는 것보다 여기를 일단 돌파를 하고 그 이후의 흐름을 볼 생각으로 일단 롱을 들어가고, 여기서 채널이 있었죠. 또 채널을 있고 수렴을 일단 돌파를 했는데 시나리오를 짰어요. FOMC 금리 발표 3시에 그때 맞춰서 좀 무빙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쭉 세게 솟아 올랐죠. 솟아 올랐다가 여기서 4시간 봉은 아니고 1시간 봉 다이버 컨펌을 받습니다. 그래서 1시간 받고 내려왔지만 이 흐름이 지지받고 일단 한 번 더 가겠다 라는 흐름을 갖고 있어서 롱 들고 있던 건 여기서 반익절은 해놨는데 내려왔을 때는 그냥 추가는 안 했습니다. 내려왔을 때는 그냥 추가 안 하고 이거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잤어요. 그리고 그냥 잤는데 늦게 일어나는데 딱 스위칭할 자리더라고요. 4시간 봉 곧 마감을 하고 1시간 뒤에 4시간 봉 다이버 컨펌이 있고요.
이걸 분봉으로 봤을 때도 이게 분봉 흐름이 내려가는 흐름이었거든요. 제 기준에 봤을 때 이 채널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위 상단 채널을 그은 거라 좀 채널 자체가 명확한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채널로 볼만한 흐름이 있어서 여기 숏 일어나자마자 여기서 숏을 스위칭 했습니다. 아까 전에 여기서 반익절 해놓고 이렇게 보고 지금 일단 홀딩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의 이제 흐름이 어떻게 되냐 이걸 봤을 때 일단 중요한 건 여기 돌파를 했잖아요. 이 구간을 저는 깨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4시간 봉에서 컨펌을 받고 좀 하락 추세로 전환됐다고는 보이지만 이 기본 추세, 이 상승 추세가 꺾인 건 아니라고 보고 추세 안에서 좀 기간 조정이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RSI를 일봉, 4시간 봉 많이 시켜놓고 여기를 깨지 않고 여기 지지받는 구간들 있죠. 이 근처 33K 안에서는 지지받는 흐름이 나오고 여기를 지지받고 RSI 많이 시키면서 시간 조정을 좀 주다가 돌파를 하지 않을까 라는 시나리오를 일단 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안 깨지고 지지받고 간다. 이게 가장 큰 흐름이고 그 안에서도 좀 디테일하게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올 것 같다 라는 게 메인 시나리오고 여기를 깨진다라는 관점으로는 안 볼 것 같아요. 아직은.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 이렇게 흐름이 나왔을 때 여기서 롱 타기 위한 좀 차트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 또 공유 드리고 저는 또 롱으로 또 스위칭할 계획이고, 일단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구간 비트가 횡보를 하는 이 구간에도 펌핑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alt 순환매가 뭐 지금 계속 alt 불장인 건 누구나 다 알 수 있죠. 이거 비트가 조정이 이렇게 오더라도 alt는 계속해서 순환 펌핑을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비트 같은 경우는 조정이 오더라도 추세가 전환되지 된 것은 아니다. 추세가 전환이 됐다고 생각은 안 하고요. 이 추세 안에서 좀 짧은 기간 조정이 있으면서 과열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쭉쭉쭉 찢어가는 모습을 저는 시나리오로 가지고 있습니다. 제 차트 분석은 여기 링크트리 클릭하시면 이쪽 텔레그램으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BingX 거래소 11월 이벤트 KYC 핸드폰 연동하시면 $110 증정금이 있습니다. 한 15만원 정도 되고요. 거래량 달성하시면 추가적으로 더 증정금이 있으니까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 링크트리에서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서 이벤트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